합니다. 합니다. 어, 너의 교점 사 오, 아니 다시 너의 교점과 사 오를 지나는 직선 L입니다. 직선, 직선 L은 구할 수 있어야 돼. 직선 L은 구할 수 있어야 돼. 어떻게 구해? 교점 구하고 그다음 스륵병 해가지고 하면 돼. 안 돼? <laughs> 되죠? 직선 L 못 구하면은 집에 못 가 오늘. 그래서 직선 L은 어떻게 되죠? 직선 L은 뭐라고 뭐가 나온다고? 불러줘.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칠는 영 이렇게 나온다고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어떤 상황이냐면요. 요게 지금 L입니다. 맞습니까? 그리고 여기 원점이 있습니다. 맞죠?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? 얘를 원점에서 수선을 내려 이 점의 좌표가 지금 몇 콤마 몇이래? A 콤마 B래. 얘를 구하래. 얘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? 너와 너의 교점 아니야? 그럼 너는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어? 노란색 기울기 몇이야? 기울기가 지금 삼이죠? 맞습니까? 그러면은 왜?
네.
그러면은 요놈 기울기는 뭐가 되죠?
마이너스 삼분의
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죠? 근데 몇 콤마 몇 지나? 영 콤마 영 지나잖아. 그러면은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가 되는 거야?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가 되는 거잖아. 좀 정리해주게 되면은 삼 엑스가 아니지. x 플러스 삼 와이는 영이 되는 거죠.
네.
맞습니까? 너랑 너랑 뭐 하면 돼? 연립하면 끝. 맞죠? 너랑 너랑 연립하면 끝. 연립하면 몇 콤마 몇 나와요? 연립하면은 알려줘. 몇 콤마 몇 나오니? 몇 콤마 몇 나오니? 삼분의 칠 콤마 마이너스 칠 나오니?
네.
맞아요? 아닌 것 같은데. 십분의 이십일 콤마 맞죠? 십분의 이십일 콤마 마이너스 십분의 칠 나옵니다.
네네.
연립하면은. 그래서 왜?
맞아요.
그래서 A가 십분의 이십일인 거고요. B가 마이너스 십분의 칠인 겁니다. 더하면은 A 더하기 B는 십분의 십사니까 약분해서 오분의 칠이 답이죠. 이게 계산 문제죠? 계산 문제. 음.